국내에서 온 편지, 윤대근 신미아 선교사님. 샬롬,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 드립니다. 소속 선교단체 리더들이 모이는 국제 컨퍼런스에 참석차 태국 치앙마이로 출국합니다. 컨퍼런스 기간 중 차세대 선교 동원에 관해 발제와 워크숍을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순조로운 준비와 여정에 필요한 모든 것이 주의 은혜로 채워지도록 기도해 주세요. 내년에 인도네시아의 여러 도시에서 하게 될 선교 동원 사역과 케냐의 성공회 교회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비대면 선교 훈련 사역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지혜와 능력으로 준비하도록 기도해 주세요. 횃불 트리니티 신학대학원을 졸업한 파키스탄인 목사 부부가 저희가 속한 소속 선교단체의 최종 허입 훈련을 마쳤습니다. 본국으로 돌아가 동원 선교사로 저와 함께 선교 후보생들을 주변 이슬람 국가로 파송하는 사역을 하게 되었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기도해 주세요. 신미아 선교사가 국제선교동원 본부 코디네이터와 미디어팀을 섬기고 있습니다. 저희 부서를 통해 파송된 비서구권 출신 선교사가 100명이 넘어 선교사들을 지원하는 본부 사역이 매우 중요합니다. 본부 사역의 전반적인 부분을 담당하며 두 자녀도 함께 양육하고 있는데 지치지 않도록 기도해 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국내 윤대근 신미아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호주에서 태어나고 자란 자녀들이 한국에서 원격으로 홈스쿨링을 하고 있는데 필요한 교육을 잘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충성된 군사로 성장하게 하소서. 첫째 자녀의 왼쪽 다리에 양성 섬유종이 있는데 수술하지 않고 깨끗하게 치유해 주시고 가족의 영과 육이 강건하게 하소서. 윤대근 선교사님의 본가 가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소서. 신미아 선교사님의 아버님이 심장 수술을 받으셨는데 온전히 회복하여 더욱 건강하게 하시고 친정가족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